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우리 다 함께 어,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 같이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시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어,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어, 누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은 두 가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에서 예수께서 백부장의 종을 고치신 사건과 십일 절부터 십칠 절에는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다시 살리시는 사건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 두 이야기 모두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어, 먼저 백부장의 병든 종을 고치신 사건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마치시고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그때 한 백부장의 그 종이 병이 걸려, 어, 죽게 되어서 자신의 종을, 어, 치료해 주기를 간구하고자 유대 장로들을, 어, 예수께 보내어 종의 병을 고쳐주기를 간구합니다. 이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에 유대인들에게, 어, 잘 대해주었고, 어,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으로 소개됩니다. 그러기에, 어, 유대 장로들도 그의 부탁을 받고 예수님께 부탁하러 나왔을 것입니다. 어, 예수님은 이 부탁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이방인 백부장의 집으로 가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 거의 다 왔을 즈음에 백부장은 사람들을 보내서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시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전합니다. 그러고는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종의 병을 낫게 하실 수 있다는 고백을 합니다. 어, 예수님은 그 고백을 듣고 놀라십니다. 그리고 칠 장 구 절에 예수님은 그를 향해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백부장의 병, 백부장의 종의 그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어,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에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려주시는 이야기입니다. 나인이라는 마을은 가버나움으로부터 남쪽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지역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성에 가까이 갔을 때 성 안에서 나오는 장례 행렬과 마주하게 됩니다. 어, 죽은 사람은 바로 과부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그리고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관에 손을 대시자 장례 행렬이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은 청년을 향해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죽은 청년이 다시 일어나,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모든 사람들이 놀라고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유대와 사방에 퍼져나갔다고 누가는 기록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모든 경계를 허무는 어, 복음에 대해서 어, 묵상해보게 되었습니다. 칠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모든 말씀을 마치신 후에 어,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셨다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모든 말씀이란 누가복음 이십 장, 아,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부터 사십구 절의 그 평지 수훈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복과 화, 사랑과 윤리, 용서와 관용의 가르침들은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는 다른 가르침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리스의 사상과 문화, 그리고 로마 제국의 힘과 계급의 논리로 세상을 바라보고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은 세상의 가르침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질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의 가르침대로 행하라 말씀하시면서 가르치심을 마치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가르치, 가르치심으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가르치셨던 것을 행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어, 자신의 가르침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이 글을 읽는 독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문화와 종교적 관습을 깨트리고 하나님 나라의 절대적 사랑과 긍휼을 나타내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방인과 어울리는 것을 부정하다고 여겨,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님은 이방인 백부장을 만나기 위해서 그의 집으로 가십니다. 이방인 백부장의 등장과 그의 문제, 그리고 그것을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구원이 더 이상 유대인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나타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구원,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는 오늘 이방인 백부장의 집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구원의, 그 구원의 은혜를 직접적으로 받은 사람은 그 백부장의 종이었습니다. 당시 종은, 어, 인격체가 아니었습니다. 재산이나 물건의 일부처럼 취급받던 시대였습니다. 종의 생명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구원은 인간으로서 대우받지 못하던 그 종에게까지 이릅니다. 이것은 그분의 사랑과 긍휼이 닿지 않, 닿지 않는 곳이 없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또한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장례 행렬을 멈추셨습니다. 장례 행렬을 멈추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관에 손을 대셨다고 칠 장 십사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만지신 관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덮개가 있는 관이라기보다는 죽은 시체를 올려놓고 장지로 운반하는 도구입니다. 시체가 열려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관에 대-, 손을 대셨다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죽은 시체를 만지셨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대 율법에 죽은 시체를 만지는 것은 부정한 행위였습니다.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에 사람의 시체를 만지는 자는 칠 일 동안 부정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율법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부정해지는 것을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과부의, 아, 과부의 죽은 아들을, 어, 살리기 위해서 죽은 자의 몸에 손을 대셨습니다. 아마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장례 행렬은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죽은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남편이 없는 과부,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마저 죽었던 과부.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 땅 가운데서 아무런 소망이 없었던 그 과부에게 예수님의 구원이 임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절대적 사랑과 긍휼, 그분의 구원의 역사는 당시의 율, 문화와 율법으로 인해 가로막혀 있었던 사람들에게까지 다가갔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 경계를 허무시고 그들에게 찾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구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현대 세상의 그 질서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심과 욕망의 경계 안에서 우리를 두고 그 경계 밖을 넘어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우리는 관습과 문화 혹은 종교적인 전통들에 이끌려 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의 상식, 문화, 관습을 모두 깨뜨리셨습니다. 그들이 진리라고 믿고 따르던 것들을 무너뜨리시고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유대인으로서 만나면 안 되는 이방인을 만나러 가셨고 그의, 어, 그리고 그의 집에 죽어가던 종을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만져서는 안 되는 시체, 시체를 만지시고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부정하게 되는 것을 개의치 여기지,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아니, 예수님은 그분 자신이 모든 부정함을 덮어 정결하게, 정결하게 하고도 남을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죽음의 경계까지 무너뜨리시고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의 영역 가운데 복음이 나아가지 못하게 내가 막고 있는 부분이 어디인가 깊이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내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 복음이 전진하는 역사를 멈추고 심지어 뒷걸음질 치게 만들고 있음을 회개했습니다. 아, 저, 스, 저 스스로 아, 아, 저런 사람은 이런 것 때문에 안 되고, 아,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아, 이렇게 하면 내가 힘드니까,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등등의 핑계를 대면서 복음이 나아가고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있었던 모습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전하셨던 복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복음은 어디든 찾아가고 누구에게나 열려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의 영역 가운데서 무엇이 복음이 전진함을 막고 있는지 찾아보시기를 도전합니다. 그리고 나의 욕심과 욕망을 위해 내가 쌓아두었던 모든 경계와 모든 담을 무너뜨리시는 복음의 능력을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경계를 넘어 복음을 전하는 삶이야말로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영역이 될 것입니다. 나의 약함이 그분의 강함으로 회복되어지는 영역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부정함을 덮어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과 그분의 능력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세상의 경계를 허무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사단의 질서를 허무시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회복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분이 가셨던 길을 오늘 우리가 걸어갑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나의 욕심과 욕망의 벽을 허물어 나를 통해 복음이 흘러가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삶 가운데 어, 내가 받은 그 구원의 기쁨 때문에 어, 스스로 진리라 여기며 세운 모든 경계를 무너뜨리고 말씀 가운데 바로 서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를 선포하며 복음을 전하는 저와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말씀 중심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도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세상, 하늘과 세상의 벽을 허무시고 어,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의 절대적 사랑과 긍휼, 긍휼이 우리를 구원케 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그분이 어, 허무셨던 어, 모든 그 경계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쌓아두었던 그 경계를 허물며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죄를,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 시간에 우리가 합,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코로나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나라와 또 우리나라 어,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이 땅 가운데 어, 임하고 또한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기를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개인의 삶의 경계를 넘어 어, 세계 각국에 나가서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 세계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그들의 사역이 멈추지 않고 지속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아시는 선교사님들이 있다면 어, 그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세 번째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 말씀 위에 바로 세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를 선포하고 그것을 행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교회가 모든 경계를 넘어 복음을 전하는 경계로 세워, 아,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수고하는, 어, 교역자들과 또 리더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기도를 할 텐데요. 특별히 오늘 말씀 묵상, 음, 말씀 묵상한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어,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내 욕심과 욕망으로 인해 세워진 경계를 무너뜨리시고 온전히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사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